안녕하세요 미제스입니다 오늘 또 영화 보러 왔습니다 오늘 볼 영화는요 루프맨 채능 테 이름 나오는 영화입니다 루프맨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할로윈 시즌이라 그런지 이런 분위기에 장식을 해놨네요 음, 괜찮은가요? 점점 날씨도 쌀쌀해지고 진짜 할로윈이 다가오는 게 느껴집니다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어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LA 쪽에 비가 너무 많이 왔었는데 오늘은 좀 그래도 괜찮네요 You ever get that feeling like you don't even exist? I've been getting that a lot lately Like the whole world just kind of chooses not to see you According to our system, you don't exist 그렇게 유명한 영화가 아니라서 관객은 많지 않았어요. 대략 한 20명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라 영화표가 반값이었어요. 그래서 단 8부24전, 우리 돈으로 약 11,700원 정도의 티켓을 샀습니다. 자, 다 봤습니다. 이제 미국 평론가들의 평가를 한번 볼게요. 로튼 토마토에서는 평론가 점수 85%, 관객 점수도 85%로 나왔습니다. 전문가와 관객 모두 통했네요. IMDb 평점은 10점 만점에 7.2점. 레터박스드는 5점 만점에 3.6점으로 전체적으로 꽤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작품입니다 루프맨은 실제로 맥도날드 맥도날 지붕을 통해 침입해 수십 차례 강도를 벌인 제프리 앨런 맨체스터라는 실존 인물이에요 그는 한때 토이저러스라는 대형 장난감 매장에서 무려 6개월 동안 숨어 살았던 아주 특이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나 요즘 세대는 토이저러스를 잘 모를 수 있지만 저한테는 어렸을 때의 꿈의 장소였어요. 온갖 장난감이 가득한 진짜 천국 같은 곳이었죠. You're a toys

I was expecting it to be more like a comedy, but I mean, I like the story in general. I thought it was a great movie. I thought um, the plot was fantastic. Obviously, it's a true story, so it was great. I was just telling another person that uh, because of all of the, the um, things I saw on Instagram for this movie, I thought it was going to be a comedy. And it wasn't at all. No. It was kind of sad. The acting was fantastic, though. 자 그럼 이 영화 재밌냐고요 저는 생각보다 꽤 재미있게 봤습니다. 중간에 약간 지루한 부분이 있었지만 마지막 전개는 정말 예상치 못한 부분이 있어서 끝까지 흥미롭게 볼수 있었어요. 특히 토이저러스에서 혼자 논 장면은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영화 커리어 아펠튜니티가 살짝 생각났습니다. To 보는 내내 인생에 대해 여러 생각을 하게 만드는 영화였어요. 완전 강추까지는 아니지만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작품입니다. 집에서 연인이랑 혹은 혼자 조용히 보기 딱 좋아요. 그럼 저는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행복하세요.